안녕하세요. 신의염소입니다. 이번 시간은 통풍이 잘 되는 위치에 있으면서 축사 높이가 좀 되는 경우 추천해 드릴 만한 구조물 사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릴 내용은 전남 장흥지역에서 염소 천두 이상을 사육하고 계시는 사장님이 직접 설치하고 만족하고 계시는 사례인데요. 보시면은 축사 위치가 일단 그냥 봐도 바람이 잘 통할 것 같다는 위치입니다. 주변에 뭐가 없습니다. 그냥 뻥 뚫려 있어요. 그리고 축사는 고상식 이 층 축사로 염소 사육한 높이가 좀 되는 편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썬라이트 채광판을 설치한 것이 보이실 텐데요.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염소가 직접 바람을 맞는 것을 줄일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십니다. 이건 축사 내부 모습이고요. 썬라이트 채광판이 쭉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축사 높이가 좀 되어야 설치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제가 축사를 좀 여기저기 많이 다녀보니까 지금 많은 축사들이 이 층 축사의 높이가 높지가 않습니다. 사람이 섰을 때 위로 이제 조금 공간이, 여유 공간이 있다라는 이 정도의 축사가 좀 많은 것 같고요. 이런 축사에서 이제 그 썬라이트 채광판을 설치를 해버리면은 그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구조물에서는 설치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통풍이 여기가 워낙에 잘 되기 때문에 이 구조물을 아예 그냥 어, 붙여버렸는데, 우리가 이제 이 구조물을 설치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어, 한여름에는 떼고 그리고 또 필요할 때는 붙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어, 설치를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